관광객들이 북적거리는 경복궁에서 한 외국인 여성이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서 있습니다. 이 외국인은 한국에 와서 외국인을 위한 투어를 하고 있는데요. 갑자기 이 외국인은 표정이 일그러지며 거짓말 좀 그만하라며 한 여성과 언쟁하기 시작합니다. 여성은 별것 아니라는 듯 이야기하는데요. 이 외국인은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눈치입니다. 심지어 다른 관광객들도 몰려와서 이런 건 처음 본다며 난리가 났는데요. 과연 이 외국인은 한국에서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해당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올라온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덜란드에 살고 있는 카미나라고 합니다. 저는 언론사 기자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아주 좋은 기회가 생겨 이번에 태어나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영향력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물론 저도 어느 정도 체감은 하고 있었답니다. K-팝이나 K-푸드, K-드라마 등 K만 붙으면 다 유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제 취미가 다른 나라의 언어를 배우는 것인데 네덜란드어 외에도 다른 언어를 배우는 걸 무척 좋아해서 이것저것을 배우다 보니 영어, 네덜란드어, 일본어까지 세계 국어를 할 줄 안답니다. 최근에는 한국어 공부도 하고 있어요. 한글은 영어나 일본어를 공부할 때와는 다르게 정말 너무 재미있더라고요. 제가 책에 대한 욕심이 좀 심한데 한국어 관련된 책만 10권을 사는 제 사진을 보고도 놀랐으니까요. 책상에 한글 교재를 쌓아놨는데 그걸 보면 제 마음이 얼마나 설레는지 몰라요. 그렇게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한 지 6개월 정도가 지났을까요? 저는 넷플릭스에 가입해서 한국 영화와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어요. 한국어 자막은 물론이고 한국어 더빙으로 설정한 채 말이죠. 처음에는 등장인물들이 하는 말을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었어요. 그렇지만 한국 콘텐츠 특유의 탄탄한 스토리와 완벽한 영상미에 푹 빠져들었고 그걸 몰입해서 보다 보니 나중에는 어떤 내용인지 거의 이해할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퇴근하고 집에 오면 팝콘을 한가득 담은 그릇을 옆에 놓고 한국 드라마에 푹 빠지는 게 일상이 되었어요. 그렇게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있었어요. 제가 다니고 있는 언론사에서 한국에 대한 특집 기사를 제작하게 되었어요. 세계 다른 각국에서도 최근 한국에 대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저희 언론사에서도 그에 준하는 기사를 써야 하지 않겠냐는 오너의 지시사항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국의 모습을 소개하는 기사를 시리즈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덜란드 사람들은 잘 모르는, 아직 네덜란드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한국의 모습을 밀착 취재해서 한국 사람들의 일상생활 속에 숨겨진 한국의 저력을 알아보자는 취지예요. 최근 K-팝과 한국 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다 보니 네덜란드 국민들 중에서도 한국에 흥미를 가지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한국에 방문할 취재 기자를 뽑는다는 회사 내부 공고에 제 선후배 동기들 할 것 없이 지원 신청서를 제출했어요. 모두들 한국에 가고 싶어 했었거든요. 네덜란드와 한국의 거리는 정말 멀어서 이런 기회가 아니면 쉽사리 도전해보기 어렵다고 생각했기에 저도 물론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신청한 사람을 무조건 보내주는 것이 아니에요. 한국 기사에 어떤 내용을 담을 것인지에 대한 세부 계획서를 제출해야 했어요. 특집 기사는 분량이 많기도 하고 게다가 출장 기간이 10일이나 되어 회사에서도 취재원에게 출장 비용을 전액 지원해주는 만큼 취재를 맡는 기자에게도 막중한 책임감도 주어져요. 단순한 여행이 아닌 일 때문에 가는 것이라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전 자신 있었어요. 그리고 정말 운 좋게도 제가 뽑혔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연을 보낼 수 있게 된 거겠지만요. 제가 그날 얼마나 기분 좋게 퇴근했는지 몰라요. 그렇게 전 한국에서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겠다는 기대감과 태어나 처음 가보는 나라에 대한 설렘, 그리고 약간의 책임감과 부담감을 가지고 한국으로 출국하였습니다. 긴 비행시간을 거쳐 한국에 도착한 저는 비행기에서 내리면서부터 눈앞에 펼쳐진 상황에 깜짝 놀라고 말았는데요. 으리으리한 인천공항 모습에 다리 힘이 풀려 쓰러질 정도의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덜란드와는 규모 자체부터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압도적인 크기의 인천공항은 외관뿐만 아니라 그 내부에서도 쓰레기 하나 보이지 않더라고요. 제가 웬만한 유럽 국가들은 다 가봤다고 자부하는데 그 어떤 유럽 국가보다 공항이 쾌적하고 깔끔했어요. 공항 내부에서는 무인 청소 로봇이 공항을 청소하는 모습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네덜란드의 공항도 청소를 하기는 하는데 기본적으로 깨끗하지 못하고 청소를 자주 하는 편이 아니라 구석에 쓰레기나 먼지가 눈에 잘 띄곤 하는데요. 한국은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이유가 없어 보였죠. 저는 기사 중 일부는 한국의 일반적인 가정에 대해서 다룰 예정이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언론사와 연계된 한국의 언론사의 도움을 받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 입국하는 날 한국인 기자가 특별히 공항까지 나와주셨어요.
그분의 이름은 박민정이었습니다. 기분 좋고 밝은 에너지를 가진 분이 반겨주셔서 한국에 대한 첫인상이 엄청나게 좋아졌죠. 민정 씨는 서울 방문이 처음인 저를 위해 숙소까지 차로 안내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분은 영어에 능통하셨지만 저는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해왔고 잘하고 싶어서 그분이 영어로 말하면 저는 최대한 한국어로 대답하려고 노력했는데 민정 씨가 제 한국어 발음을 듣더니 놀라더라고요. 한국어를 왜 이렇게 잘하냐고 묻길래 이게 다 K-드라마의 위력이라고 말했습니다. 민정 씨의 칭찬에 정말 신이 났어요. 민정 씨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서울에 도착했어요. 원래 도착 첫날에는 시차 적응을 위해 숙소에서 조금 쉬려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숙소에 가만히 있는 것은 시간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에 대해서 하나라도 더 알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가득했죠. 장시간 비행의 피로감은 한국의 놀라운 모습에 저 멀리 날아간 지 오래였습니다. 마침 민정 씨도 저에게 일정을 물어보더라고요. 컨디션이 괜찮으면 서울의 주요 관광지와 맛집 투어를 함께 하자고 하셨어요. 너무나 감사하게도 저는 혼자가 아닌 민정 씨와 서울 투어를 하게 되었습니다. 민정 씨는 숙소에서 가까운 서울 관광지가 있다면서 그곳으로 저를 데려가 주신다고 하셨어요. 그곳은 경복궁이었는데 마침 그날 외국인들을 위한 영어 가이드 투어가 진행되는 날이라서 한국 전통에 대한 많은 정보를 알게 돼 나중에 기사를 쓸 때 도움이 될 거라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렇게 저와 민정 씨는 경복궁으로 향했죠. 눈앞에 펼쳐진 경복궁은 네덜란드에서는 절대 찾아볼 수 없는 고풍스러운 멋과 오묘한 아름다움을 지닌 고급스러운 궁이었습니다. 궁 앞에서 우연히 한국의 전통 의상인 한복을 발견했는데 제가 한복을 신기하게 쳐다보니 민정 씨는 입어볼 수도 있다며 저에게 한복을 권했어요. 민정 씨의 권유로 예쁜 한복을 입어봤는데 그 어떤 드레스보다 아름답고 반짝여서 제 기분은 날아갈 것만 같았습니다. 마치 공주가 된 것 같았죠. 너무 예쁘다고 하니 한복을 입고 경복궁을 구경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한복을 입고 경복궁에 입장을 했는데 한복을 입고 가면 경복궁에 들어가는 비용도 무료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뜻밖의 행운을 얻은 것 같아서 좋아했더니 민정 씨는 이런 상황도 한국에서는 정말 자연스러운 일상이래요. 경복궁을 구경하면서 사진도 찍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중 갑자기 배가 싸르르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화장실을 가야 할 것 같은 아픔이었어요. 그런데 초면인 민정 씨 앞에서 요란하게 굴기는 다소 민망한 상황이라 저는 화장실을 이용하기 위한 동전을 주머니에서 뒤적거리며 찾아보았는데요. 한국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제게 한국 동전이 있을 리 없었어요. 이 위급한 순간에 동전이 없다니. 배가 이제 뒤틀리는 느낌이 들었고 이내 식은땀까지 나더라고요. 하는 수 없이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민정 씨에게 동전을 빌릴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때마침 표정이 좋지 못한 제 얼굴을 보고 민정 씨는 어디가 아픈 것이냐며 말을 걸어왔습니다. 하늘이 노랗게 보이던 저는 결국 화장실이 너무 급한데 한국 동전이 없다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민정 씨는 아니 말을 왜 안 했냐고 바로 화장실로 가면 되지 않냐면서 저를 직접 공중화장실 앞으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저는 너무 황당했죠. 동전이 없는데 대체 어떻게 화장실을 들어가라는 것이냐며 다급한 마음에 그만 화를 내고 말았는데요. 그런데 민정 씨는 한국의 화장실은 동전이 필요 없다며 급할 텐데 빨리 들어가라는 충격적인 말을 했고 저는 그제서야 한국의 공중화장실에는 동전을 넣는 자판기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일반적으로 네덜란드의 경우에는 길거리뿐만 아니라 식당에서도 화장실을 이용하려면 화장실 앞 자판기에 동전을 넣어야 화장실로 들어가는 잠금 장치가 열립니다. 가끔은 돈을 받는 사람이 지키고 있는 곳도 있죠. 한국은 놀랍게도 공중화장실을 이용하는데 전혀 돈을 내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급하게 배를 부여잡고 들어간 한국의 화장실은 더욱더 충격적이었는데요. 돈도 받지 않는 무료 화장실이었는데 어째서인지 한국의 화장실은 네덜란드의 화장실과는 차원이 다른 청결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손을 씻는 세면대 옆에는 네덜란드에서 볼 수 없던 액체 비누와 건조기까지 설치되어 있더군요. 놀랄 것은 이것만이 아니었습니다. 화장실 내부의 모든 칸에는 무료 화장지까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무료 화장실인데 노숙자나 지저분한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았죠. 이런 최고의 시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과 그리고 무료인데도 노숙자나 지저분한 사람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에 저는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이러한 화장실을 사용하는 것이 평범한 일상인 듯 손을 씻고는 자연스럽게 핸드 드라이어를 사용해 손을 건조하고 있었고 심지어 화장실에서 따뜻한 물도 콸콸 나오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네덜란드의 공중 화장실에서 따뜻한 물이 나온다면 길거리에 있던 모든 노숙자들이 몰려들어 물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사용을 했을 것 같은데 한국은 이러한 걱정은 되지도 않는 듯 화장실 세면대에서 따뜻한 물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더군요. 하지만 민정 씨는 이런 화장실은 한국에서도 그저 평범한 수준이라며 더욱 믿을 수 없는 말을 했고, 저는 그때부터 한국이라는 나라는 얼마나 부자이길래 이런 곳에 돈을 펑펑 쓸 수 있는 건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리고 네덜란드와 한국의 인프라 수준이 이렇게나 차이가 큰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는 것에 자괴감까지 몰려왔습니다. 한국의 수준 높은 화장실에서 편안히 일을 마친 저는 가벼운 마음으로 경복궁 투어를 마치고 민정 씨와 저녁을 먹기 위해 서울의 유명한 한식 맛집으로 향했어요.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먹는 한식이라 기대가 가득했죠. 한국의 백반집은 한국의 다양한 음식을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곳이라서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꼭 먹어보고 가는 곳이래요. 식당에 들어가서 설레는 마음으로 음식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민정 씨와 제 앞에 다양한 음식과 반찬들이 놓여졌고 맛을 보기 시작했어요. 반찬 하나하나가 모두 맛있었어요. 특히 메인 음식과 반찬의 조화가 최고였어요. 사실 한국에 오기 전에는 한국의 음식이 이렇게 다양할 거라고 생각은 못했어요. 주로 한국 음식은 전부 발효 음식이거나 엄청나게 매울 것이라고만 생각했어요. 심지어 제가 한국에 오기 전에 저희 엄마는 걱정하시기도 했어요. 한국에 가서 게를 먹고 오는 거냐면서요. 그럴 일은 절대 없다고 말씀드리고 안심시켜드리긴 했지만요. 그렇게 대부분의 네덜란드 사람들은 한국의 음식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요. 특히 백반집에서 먹은 김치가 정말 맛있었어요. 매콤하면서 입맛도 돋워주고 아삭한 식감이 정말 좋더라고요. 사실 네덜란드에도 김치는 있긴 한데 그 김치를 중국산 배추로 만들어요. 그래서 김치가 중국 음식인 줄 아는 사람도 있어요. 네덜란드의 제 친구들은 한국 음식과 중국 음식을 잘 구분을 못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물론 이제는 김치가 문화적으로 많이 자리를 잡아서 한국의 음식이라는 것은 상식이 되어가고 있긴 하지만요. 한국 음식이 정말 맛있어서 먹다 보니 김치가 비워지는 상황이었어요. 그때 민정 씨는 김치 더 먹을래요? 라고 묻더라고요. 저는 조금만 더 먹고 싶었지만 그러면 반찬 추가금도 나오고 하니 아쉽지만 그만 먹겠다고 말했어요. 민정 씨는 또 그게 무슨 소리냐며 한국에서는 반찬의 요금을 따로 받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장난치지 말라며 민정 씨의 말을 믿지 못했어요. 한국에서는 먹고 싶은 반찬을 이야기하면 얼마든지 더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민정 씨는 이런 한국의 넉넉하고 인심 좋은 식당 문화가 입소문 나면서 미국의 한 매체에서도 한국의 반찬 문화에 대해서 취재해갔고 실제로 그 기사가 미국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다고 하면서 저에게 그 기사를 보여줬어요. 그 기사는 미국의 여행 전문 매체에서 발행했는데 한국 반찬의 모든 것이라는 제목으로 한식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반찬들이 갖춰져야 식사 자리가 완성된다고 전하면서 콩나물, 오이무침, 콩자반 등 한국의 대표적인 반찬들도 소개하는 기사였어요. 민정 씨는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반찬에서 정을 느낀다고 하면서 외국인들이 한국에 올 때 다른 말은 몰라도 이모라는 단어 하나만은 꼭 배워온대요. 이모를 외치면 먹고 싶은 반찬을 무한대로 먹을 수 있다고 소문이 났다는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알려주더라고요. 그렇게 민정 씨와 한국의 식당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저는 어느새 밥 한 그릇을 싹 비웠어요. 그렇게 즐거운 식사를 마치고 민정 씨와는 취재 일정에 맞춰 다시 만나기로 하고 숙소로 돌아왔어요. 첫날부터 한국은 정말 기대 이상의 나라였어요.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 한국에 대해서 저는 얼마나 더 놀라야 할까요? 오늘은 한국에 왔던 첫날, 가장 인상 깊었던 이야기를 공유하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보았습니다. 네덜란드에 돌아가는 날까지 한국이 가진 독보적인 작은 문화 하나도 놓치지 않고 캐치해 기사로 다룰 생각입니다. 특히 오늘 민정 씨의 이야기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이 자리를 빌려 민정 씨에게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취재를 마치고 네덜란드에 다시 돌아가면 아마도 전 한국인의 평범한 일상을 계속 부러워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국에 취재를 온 네덜란드 기자분의 사연으로 한국에 온 첫날부터 한국이란 나라에 푹 빠진 것 같네요. 잘 알려지지 않은 한국의 특별한 문화에 대해서 꼭 취재하시길 바라며 특집 기사가 큰 주목을 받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